네, 일 편 잘 보고 오셨죠? 바로 이 탄 여러분들 흰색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외관은 이렇게 생겼죠. 어, 일단 확실히 그 이제 어, 요거는 여기가 살짝 그 저게 살짝 여기가 저기는 안 좋잖아요. 얘는 괜찮네요. 예, 여기 괜찮고 외관에서 이게 범퍼 이렇게 또 되어 있고 헤드라이트도 멀쩡합니다. 예, 전체적으로 요거는 좀 외관이 얘 이쪽 거보다 뭐 잔 스크래치나 이런 거 좀 많이 없네요. 그죠? 딱 보더라도 흰색 화이트 컬러라 그런지 몰라도 여기 크롬 같이 생긴 몰딩 딱 들어가 있고요. 사이드 미러 딱 보면 광택 보아스 사장님 너무 감사합니다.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어, 넥센 타이어 요거는 앞에 뒤에 모두 다 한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네요. 이 타이어가 이게 조금 더 이 검은색보단 좋긴 하네요. 타이어까지 설명이 마쳤고요. 역시나 이제 뒤에 어, 푸조만의 자랑하는 티지 넓은 실내 공간. 자, 이 차량은 또 이렇게 네, 스노우 타이어. 어, 겨울에 또 미끄러지지 말라고 스노우 타이어도 이게 지금 새거, 새건 아니고 한번 쓴 것 같은데 하여튼 뭐 이것도 들어가 있고요. 역시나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편안하게 어, 또 어떤 분들에게는 좋은 추억에 차라는 게 사실 추억을 많이 썼잖아요. 어, 추억은 푸조를 타고 아시죠? <laughs> 캠핑용도 너무 좋죠. 폴딩 되죠. 그 다음에 짐 싣기 너무 좋고 또 그리고 젊은 사람들은 이 유니크한 디자인, 예, 이제 뭐 좀 막 편, 막 주변에 많은 뭐, 뭐 티볼리 뭐 아니면 뭐 저 셀토스, 아우 푸조 딱 들이대는 순간에 아 최고, 아 좋습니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 연비가 끝장나잖아요. 아무리 그래도 이게 이 차는 연비 빼면 시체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연비가 너무너무 좋죠. 번호도 더, 더 좋은데요. 이게 오천칠 번입니다. 오천칠 번. 가격은 사백구십만 원이죠. 자, 이것도 이제 선 이제 불, 이제 선바이, 선블레이드 이제 딱 들어가 있죠. 이렇게 해서 요게 딱 그 적정한 네. 썬팅 같네요. 저게 조금 진했고 루마로 썬팅 돼 있어서 어 이제 요거 없으면 어 뒤에 어떻다? 아주 힘들다. 뒤에서 애기 카시트에서 울고 그러면 아주 많이 힘들다. 그래서 요거는 꼭 필수로, 요거 없더라도 이게 뭐 요즘에 이게 그 이렇게 드르륵 그 하는 요 커튼도 많이 하시더라고요. 그런 부분도 있고 시트 안에가 굉장히 깨끗하죠. 굉장히 깨끗합니다. 네, 이것도 가죽으로 거의 두 개가 거의 비슷합니다. 요건 아웃도어 뭐 이렇게 되는데 뭘 아웃도어 한다는 거지? 요거는 이제 상대적으로 저와 다르게 아, 옆에 앞뒤 다 그 휠 스크래치가 없네요. 요게 조금 더 외, 외형적으로만 봤을 때는 어, 일단은 색깔은 제가 승리지만 외형 관리는 얘가 좀 더 좋다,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.
일단 먼저 눈에 띄는 어, 이렇게 열선, 요것도 열선 시트를 따로 이렇게 해놓으셨고요. 네, 버튼으로 이 강약 조절할 수 있게끔 딱 되어 있고, 자, 시, 키, 시동을 켜고 십칠만 삼천 킬로, 십칠만 삼천 킬로에 딱 보시면 요것도, 자, 들어와라. 오케이, 들어가. 오케이, 잘 됩니다. 네, 잘 되고 있고, 그 다음에 가운데도 딱 이렇게 똑같이, 아, 요거는 파인 드라이브가 들어갔네요. 저거 아까 지니인가 들어갔던 것 같은데 저 아이나비인가 지니였던 것 같고, 요거는 이제 파인 드라이브에 에이치유디 똑같이 들어가 있고요. 예, 미션은 똑같은 엠씨피 미션에 paddle shift, D컷 핸들, 오토 라이트, 그 다음에 하이패스, 하이패스, 블랙박스 여기 또 딱 들어가 있죠. 거기에 이제 이렇게 후방 카메라도 아 들어가 있네요. 옵션이 거의 비슷하네요. 그죠? 지금 두 개가 거의 비슷합니다. 뭐 둘이 짜고 짜고 쳤나? 이거 어떻게 똑같이? <laughs> 예, 그 다음에 이제 머드, 뭐 샌드, 뭐 눈길, 스노우 다 할 수 있게끔 뭐 이렇게 조절할 수 있게끔 딱 되어 있고요. 이제 보통 이제 평시니까 이렇게 타고 다니겠죠. 그리고 이제 시거잭 할 수 있는 시거잭 단자들, 뭐 이렇게 비상등, 뭐 키는 이렇게, 요거는 하나밖에 없네요. 아까 저건 두 개가 있었는데 요건 하나밖에 없고, 여기 공조 장치들, 그다음에 신
실무협의를 처음 개최했다고 밝혔습니다.
어, 뭐 사운드도 잘 나오고요. 뭐 이쪽에 수납 공간도 아주 널찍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. 뭐 매뉴얼 책자도 그대로 들어가 있고요. 그다음에 사이드 이제 편의 옵션 장비, 사이드 전동 접이식 미러 딱 들어가 있고요. 안에 실내도 깨끗, 저 차도 깨끗했는데 이것도 나름 깨끗하네요. 뭐 전 크게 둘 다 좀 박빙인 것 같습니다. 옵션도 거의 비슷하고 키로수만 딱 다를 뿐이지, 저기 이십이만, 십칠만, 한 오만 키로 정도 차이가 났는데 어, 역시 조금 조금 더 깨끗한 건 요게 조금 더 깨끗하다. 예, 뭐 그럴 수밖에 없겠죠, 그래도. <laughs> 자, 엔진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비교를 해보려고 옆에 거랑 한번 볼게요. 자, 엔진은, 자, 아이고, 좀 요, 요 밖에서 한번 들어보시고, 그 다음에 그래도 요렇게 밖에서, 그리고 엔진룸 열어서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역시 둘 다 디젤이라 <laughs> 사실 도찐개찐이네요. 엔진은 둘 다 도찐개찐이라고 말씀을 좀 드리면서 어, 정말 흰색 검정 초유의 박빙 같은 둘 다 괜찮고 사백만 원대 정말 가성비 좋고 연비 좋은 차 푸조차 두 대를 갖고 왔습니다. 여러분들 어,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대표 전화를 눌러주시고요. 마지막으로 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, 댓글 많이 부탁드릴게요.
Like you, that's for sure.
고맙습니다.
Never have to close the door. Been a long time, a year before, and I'm missing you so bad. Gone away a month or more. Every show I go before. Need you.